안녕하세요. 저는 36살 여자이고 39살 남편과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현재 택배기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맨 처음에 택배 일을 시작한 건 남편 때문이었어요. 남편이 먼저 이 일을 시작했거든요. 혼자 일하는 걸 힘들어하던 남편을 따라 옆에서 보조로 일을 같이 하며 다니다가 지금은 저 혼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남편이 다른 일을 하게 되었거든요. 저나 남편이나 처음부터 택배 일을 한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결혼하기 전부터 텔레마케터로 카드회사에서 상담을 하는 일을 했었고 남편은 휴대폰 매장에서 직원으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결혼을 하고 얼마 안 돼 남편의 사장님이 남편에게 가게를 싸게 인수하려고 하는데 받아서 하겠냐고 했어요. 남편은 그 말에 뒤도 안 돌아보고 무조건 인수를 받겠다고 했죠. 언젠간 남편도 이런 번듯한 매장 하나 갖는 게 소원이라고 했거든요. 그 사장님도 다른 사람이 아닌 성실한 남편에게 매장을 인수하는 게 마음에 놓인다며 계약을 하자고 했어요. 남편은 당장 돈이 없으니 본인이 벌어둔 돈과 제가 벌어둔 돈을 합쳤고 은행 대출까지 받아 번듯한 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때가 저희 인생 가장 행복했을 때가 아닌가 싶어요. 남편은 사장님 소리 들을 생각에 들떠 있었고 저 또한 사모님 소리 들을 생각에 고된 하루하루가 힘들지 않았어요. 이렇게나 빨리 살림살이가 나아질 줄은 생각도 못했죠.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런 저희에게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어요. 그 남편의 사장이었던 사람이 이중계약을 하고 도망을 간 겁니다. 그 사장이 매장의 상가 주인이기도 해 저희는 당연히 의심할 것도 없이 그 사장이 하라는 대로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도장까지 찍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 계약서 자체가 가짜였고 존재하지 않는 계약서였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하늘이 노래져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남편은 3억 4천 되는 돈을 공중에 날리게 되었어요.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돼 맞은 청천벽력 같은 실언이었죠. 그 사장을 신고해봤자 이미 어디로 숨었는지 알 방법이 없었고 잡지도 못하고 있었어요. 남편은 자기가 무식하고 배운 게 없어 이렇게 눈 뜨고 코를 베이게 됐다며 하루하루를 폐인처럼 방구석에서만 처박혀 살았어요. 저희가 돈을 전부 다 날리게 되면서 집 전세금을 빼 시댁으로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런 남편의 모습을 본 시어머니는 남편이 아닌 저를 쥐잡듯이 잡아먹기 시작했고 무조건 다 제 탓이라고 했어요. 하긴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저를 못마땅해 생각했어요. 사생아의 부모 얼굴도 모르는 제가 마음에 안 든다고 대놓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저라고 뭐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것도 아닌데 저를 보고 뭐라고 했더라? 뿌리도 없는 천민의 자식이라고 그랬어요. 집신도 짝이 있는 법인데 너는 내 아들하고 맞지 않는 애니까 얼씬도 하지 말라고 했죠. 근데 결혼을 하자마자 바로 이런 일이 터지니 제가 얼마나 더 미웠겠어요. 저는 어떻게든 폐인이 되어가는 남편을 밖으로 끌어내야 했고 택배 일이라도 한번 해보라고 했어요. 저희 시아버님이 25톤 대형 화물트럭을 운전하시는데 평생을 시아버님 운전하는 모습을 봐왔으니 남편도 운전에 대한 거부감은 없을 것 같았죠. 그렇게 처음 택배 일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남편이 체구도 워낙 작아 일하는 걸 힘들어했는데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곤 시어머니가 "얘, 너 네가 하는 일 그만두고 네 남편 따라다니면서 일 좀 도와라. 옆에서 네가 물건 정리라도 하고 같이 택배라도 돌리면 네 남편이 덜 힘들어할 거 아니야. 나는 네 시아버지 한참 바쁠 때 일주일에 5번씩 서울 부산 왕복하면서 옆에서 밥 사들고 쫓아다녔다. 근데 너는 네 남편 혼자 저러고 고생하고 있는데 가만히 앉아서 전화 받는 그 일이 하고 싶냐? 라며 애먼 사람을 잡으셨죠. 솔직히 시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는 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됐어요. 근데 남편이 힘들다고 하는 말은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한테 아주 조심스럽게 택배 일을 같이 할 수 없겠냐고 하는데 자기 아는 기사 중에 부부가 같이 택배 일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혼자 일을 할 때보다 부부가 같이 일을 하면서 수입도 대폭 늘었다네요. 뭐 물량만 다 소화하면 월에 700만 원까지도 번다고 했는데 평균 소득이 500만 원 정도는 보장이 된다며 배송 마무리 시간도 오후 6, 7시면 끝나 저녁 시간도 충분히 여유롭다고 했대요. 이 말에 저도 택배 일에 뛰어들게 된 거죠. 저희 두 사람은 그 트럭이란 작은 공간에서 매일같이 데이트를 하는 기분으로 일을 했어요. 밥 먹는 시간까지 아껴가며 트럭에서 컵라면을 먹곤 했는데 이것 또한 추억이었죠. 저도 택배 일을 하다 보니 나름 체질에 맞았는지 예전에 했던 직업보단 훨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루 종일 전화로 고객들을 응대하다 보면 정신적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택배 일은 몸만 힘드니까요. 그래도 주변에선 다들 저를 안쓰러워했는데 남자도 하기 힘든 일을 이렇게 체구도 작은 여자가 하고 있네 하며 딱한 눈으로 쳐다보셨죠. 그래서 가끔은 상가 주인분들이 음료수나 과자 같은 걸 제게 주곤 해요. 심지어 남들도 이렇게 저를 안쓰러워하는데 시어머니는 이걸 아주 당연시 생각을 하셨어요. 근데 이렇게 무딘 성격의 저도 참을 수 없었던 일이 하나 생겼었는데 제가 임신이 되었다가 유산이 된 적이 있었어요. 첫 임신이었는데 제겐 큰 상처로 와닿았죠. 근데 시어머니가 제 유산 소식을 듣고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도대체가 과거에 몸을 어떻게 굴리고 다녔길래 유산이 그렇게 쉽게 되는 거냐? 나는 아주 정조를 지켰던 사람이라 임신도 얼마나 건강하게 했는지 아냐? 하여튼간 유산되는 사람들 보면 다들 과거에 문제가 있는 여자들이라니까? 라고 하는데 그 말엔 저도 뚜껑이 열렸죠. 그날 시어머니랑 아픈 배를 부여잡고 소리소리 지르며 대판 싸웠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잡아 끌며 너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라고 현관문까지 데리고 가는데 저도 그 길로 집을 나와 찜질방에서 한 일주일을 지냈어요. 남편은 매일 저녁마다 제가 있는 찜질방으로 와서 제발 같이 들어가자며 사정사정을 했고 결국엔 시어머니한테 고개 숙이고 시댁으로 다시 들어갔죠. 집 없는 제가 별 수 있나요? 그러던 재작년 시어머니께서 그렇게 사랑하고 아끼고 총애하는 시아버님이 뇌졸중으로 쓰러지게 되신 겁니다. 시어머니는 그런 시아버님의 모습을 보곤 병원이 떠나갈 듯이 울면서 우리 남편 어떡하냐고, 내 인생의 전부인 당신이 이렇게 됐으니 나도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다며 이제 어쩌냐고 주저앉아 땅을 치며 난리가 나셨죠. 원체 시아버니랑 시아버지가 금술이 좋아 60이 되신 나이에도 뜨거우시긴 했는데 저렇게까지 하는 건 좀 오바스러웠어요. 남편도 본인 엄마에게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그만하시라고 간신히 일으켜 고정을 하셨죠. 그렇게 시아버님은 누워서만 생활을 하시게 되었고 그간 하셨던 화물트럭 일도 더 이상 하지 못하게 되셨어요. 그리고 막상 트럭을 팔려고 하니 시아버님께서는 아쉬움을 감추질 못하셨죠. 20년 넘게 그 트럭과 동고동락을 했으니 얼마나 아쉽겠어요. 트럭을 팔긴 팔아야 하는데 조금만 있어봐라 있어봐라 하시다가 나중엔 남편한테 그 트럭을 몰라고 하시더라고요. 내는 그거 죽어도 못 팔 것 같으니까 네가 좀 몰아라 라며 그걸로 아버지가 했던 일을 물려받아서 하라고 하는 겁니다. 택배일도 이제 조금 익숙해진 때였는데 당연히 저희 남편도 쉽게 결정을 하진 못했어요. 그리고 그 트럭을 몰려면 일종 대형 면허도 다시 따야 했어요. 그러니 남편은 생각을 좀 해보겠다며 아주 일복 터졌다고 했네요. 그렇게 시아버님의 화물 트럭은 일단 팔지는 않고 두어보기로 가족들끼리 얘기가 되었죠. 그렇게 시아버님이 침대 생활을 하게 되셨는데 역시나 시어머님은 밤낮으로 시아버님을 간호하셨어요. 옆에서 보는 저도 인정할 정도로 정말 지극정성이긴 하셨어요. 나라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였죠. 시어머니는 시아버님의 환자 침대 밑에서 새우잠을 주무시며 한두 시간마다 한 번씩 깨셔서 시아버님의 몸을 돌려 자세를 바꾸어 주었어요. 욕창 때문에 신경을 많이 쓰셨거든요.
근데 새벽에는 이 일을 제가 해야 되는 상황이 왔어요. 왜냐면 시어머니께서 평생 안 나가셨던 교회를 나간다고 하셨거든요. 시아버님이 좋아질 수 있게 기도를 해야 된다며 새벽마다 기도를 하러 교회에 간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매일 새벽에만 제가 시어머니를 대신해 시아버님을 보곤 했어요. 그렇게 한 한 달 동안 안방에서 시아버님을 간호하는데 결혼하고 처음으로 시아버님과 그렇게 많은 얘기를 나눈 건 처음이었어요. 시아버님은 본인이 살아온 얘기부터 현재의 얘기까지 많은 이야기를 해주셨고 화물트럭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해주셨어요. 내가 몸이 이렇게만 되지 않았어도 니들이 손주 낳아주면 그놈들 데리고 트럭도 태워주고 운전대도 잡아보라고 하고 싶었는데 아휴, 몸이 이렇게 돼버리니 그것도 못하게 생겼더라고. 살아보니까 건강이 제일이다 라며 내가 그 트럭을 이제는 보내줘야겠어. 네 남편한테 대신 끌라고 하는 것도 내 욕심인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네 시어머니도 우종이한테는 그 트럭 주는 걸 싫어하는 것 같아 라고 하셨죠. 금방이라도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시아버님에게 남편의 생각을 대신 전해주었어요. 아버님, 근데 남편도 아버님 트럭 모는 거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엊그제는 대형면허 시험 정도 알아보는 것 같던데요. 일단은 너무 마음 정리는 하지 마시고 기다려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니 금방 또 환하게 웃으시며 우종이가 그랬냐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더니 그럼 너한테 부탁 좀 하나 하자 라고 하시며 내일 출근하기 전에 새벽에 시아버님 화물트럭에 좀 다녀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는 그 화물트럭이 본인 게 아니라 남편 게 될 수도 있다며 본인 흔적들은 다 치워줘야 된다고 하셨죠. 그래야 차를 탈 때 기분이 좋다고 하면서요. 시아버님은 차 안에 있는 블랙박스 SD카드랑 본인 물건이랑 쓰레기 같은 것 좀 치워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사실을 시어머니가 알면 당연히 노발대발하니 일부러 새벽 기도를 간 시어머니 눈을 피해 트럭에 갔다 오라고 하셨어요. 저는 이런 시아버님의 부탁에 알겠다고 했고 키를 먼저 챙겨두겠다고 했어요. 급하게 나가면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 시아버님은 저기 서랍 안에 있으니까 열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키를 찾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키가 보이질 않는 겁니다. 시아버님도 이상하다 하며 분명 거기에 있을 텐데 잘 찾아보라는 말을 한 3번 정도 하셨어요. 근데 결국엔 키를 찾지 못했고 시아버님은 보조키가 어디 있는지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되려 보조키는 시아버님께서 말씀하신 가방에서 바로 찾을 수 있었고 다음날 새벽에 시어머니가 밖을 나가시자마자 아버님 트럭에 갔다 오겠다고 했습니다. 트럭이 주차되어 있는 곳은 집 근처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주차장이었고 다행히 여름이라 해가 길어서 새벽인데도 어둡지 않았습니다.
시아버님 트럭으로 보이는 엄청 큰 트럭이 눈앞에 보였고 자동키가 아니라 수동키라 차까지 가야 문을 열 수 있었죠. 그렇게 저는 차에 도착해 제 키보다 몇 배 높은 차의 계단을 올라탔고 차 문을 열었어요. 그러니 차 안에서 갑자기 더운 바람이 훅 하고 뿜어져 나오는데 저는 당연히 여름이라 그런가 보다 싶었고 트럭 안을 살피는데 저는 놀래 자빠지는 걸 보고야 말았습니다. 아니, 트럭 뒤쪽에 누군가 누워있는데 그 모습에 너무 놀라 비명을 질렀고 운전석 뒤쪽에 누워있던 사람은 꿈틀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그 사람의 얼굴을 보자마자 아무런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세상에, 거기 시어머니가 더워 죽겠는 좁아터진 트럭 안에서 어떤 남자와 둘이 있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절 보자마자 말을 더듬으며 네가 여긴 어쩐 일이냐고 하는데 저는 그러는 어머님은 지금 여기서 뭘 하고 계시냐고 했어요. 여기가 교회냐고 했죠. 그러니 시어머니는 제 팔을 붙잡으며 예, 너 오늘 본 거 그냥 모른 척 해주면 안 되겠냐? 아니, 내가 이러고 있던 거 말해서 좋을 게 뭐가 있냐? 네 시아버지 가뜩이나 아픈 양반한테 알려서 좋을 게 뭐가 있어, 응? 이라며 사정사정을 하는데 저는 어이가 없어. 어머님, 지금 어머님 행동이 너무 어이가 없네요. 평상시엔 정조라느니 시아버지밖에 없다느니 저한테는 과거가 더러워서 유산을 했다느니 하시면서 막상 본인은 지금 더한 짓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요. 저도 이거 본 이상 가만히 안 있죠. 그리고 차 안에 있던 블랙박스에 어차피 두 분 목소리 다 들어갔을 텐데 그걸 어떻게 비밀로 해요? 라고 하며 제가 막 블랙박스 안에 있는 SD카드를 꺼내려고 하니 뒤돌아 있던 그 남자가 저를 온몸으로 말리는데 저는 그 남자의 얼굴을 보곤 더 말이 안 나와 시어머니를 번갈아가며 쳐다봤어요. 저를 제지하며 말렸던 그 남자, 그 남자는 바로 시아버님의 중마고인 태진 아저씨였어요. 그 아저씨 얼마나 시아버님과 친하면 시아버님 그렇게 되시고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시아버님의 상태를 보러 오실 정도로 시아버님을 엄청 생각해준 사람이었는데 그랬던 사람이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그 모습에 더 화가 치밀어 올랐죠. 그러니 시어머니는 그 아저씨한테 가만히 얼굴이나 쳐박고 있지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소리를 질렀고 그 아저씨는 저를 말리며 이거 가지고 가면 우리는 완전히 매장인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 하며 둘이 막 싸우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 틈을 타 블랙박스 자체를 뜯어가지고 아예 도망을 쳤어요. 어차피 그 둘은 저를 막 따라올 수도 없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앞만 보고 달렸죠. 그리고 집에 들어와 현관문을 끝까지 다 걸어 잠그고 시어머니가 못 들어오게 했어요. 그러니 제 모습에 남편이 당신 왜 그러냐고, 이 새벽에 어딜 갔다 왔냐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일단 방으로 데리고 들어와 제가 봤던 모든 사실을 전부 다 이야기했고 블랙박스를 손에 쥐어주며 이게 증거라고 여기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을 거라고 했어요. 그렇게 저는 남편의 컴퓨터로 블랙박스에 찍혀있던 모든 영상과 녹음된 내용들을 듣게 되었는데 영상에는 두 사람이 새벽 5시 반마다 만나 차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이 찍혔고 녹음된 대화 내용으로 시어머니의 모든 불륜이 밝혀지게 되었죠. 아주 얼마나 가관인지 둘 다 해선 안 될 짓을 하고 있으면서 뻔뻔스럽기 그지없었어요. 시어머니가 그 아저씨한테 태진씨, 우리 그냥 다음엔 집에서 만나자. 어차피 우리 집 영감 누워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 움직이지도 못하는 양반이 저쪽 방에서 우리가 같이 있는 걸 알기나 하겠어. 여기는 너무 좁아서 내가 원하는 그런 게 안 나온단 말이야. 라고 하니 그 아저씨가 나는 여기가 좋은데. 아유, 혹시 집에서 같이 있다가 애들이라도 보면 어떡해. 그냥 여기서 계속 만나자. 어차피 이 트럭도 당분간은 안 판다며? 라고 했죠. 그러니 시어머니도 아유, 하긴 돈도 안 들어가고 들킬 염려도 없고 이렇게 새벽마다 만나는 것도 나름 분위기 있네. 새벽기도 생각해는 나도 대견스럽다니까. 라며 놀아보자고 하시는데 시어머니의 그 경박스러운 말에 남편 또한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게 되었어요. 그 외로 시아버지를 비하하는 대화 내용들도 정말 많았는데 남편은 그 소리를 듣곤 엄마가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세상 제일 다정하게 아빠를 사랑했던 엄마가 누워있는 아버지를 이렇게 기만할 수 있는 거냐며 천장에 대고 고함을 지르고 소리를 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 안방에서 시아버님의 목소리가 들려왔고 남편은 뒤도 안 돌아보고 노트북을 가지고 시아버님에게로 가 이 모든 영상과 녹음된 대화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시아버님도 그걸 듣고는 격분을 하셨고 네 엄마 당장 잡아오라고 난리를 치시고 있는데 마침 시어머니 배를 누르며 문 열라고 문을 두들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 집으로 들어오자마자 시아버님 앞에 무릎을 꿇으며 이거 다 거짓이라고, 저 백야시 같은 애가 나를 모함하는 거라고, 어떻게 그 시간에 딱 맞춰 트럭을 찾아올 수 있냐며 이거 다 거짓말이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함정을 팠다면서요. 저는 말 같지도 않아 노트북에 있는 그 영상들 재생을 시켜서 어머님, 이런 증거가 확실하게 있는데 제가 어떻게 어머님을 모함해요. 끝까지 제 탓하시는 거세요? 라고 하니 집안에 여자 하나 잘못 들어와 물을 흘려놨다며 엄한 저한테 다가와 손을 올리시며 분풀이를 하시기 시작하는데 시아버님은 가만 안 있냐고 호통치시고 남편 또한 시어머니 내팽개치며 그만하시라고 집안에 물 흘려놓은 건 엄마 아니냐고 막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 사건 이후로 저희 시어머니는 이혼은 절대 안 된다며 끝까지 발버둥 치다가 결국 시아버님의 소송으로 이혼까지 하게 되셨어요. 그리고 시아버님 본인 친구를 상대로 상간남 소송까지 진행하셨고요. 시아버님이 몸이 편찮으시는 바람에 저랑 남편이 대리로 재판을 받곤 했는데 시어머니 재판장에서도 얼마나 가식을 떨어대던지 사람이 저렇게까지 두 얼굴을 할 수 있구나 싶었어요. 그렇게 시부모님의 이혼 후 현재 남편은 시아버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화물트럭 운전하고 있고 저는 택배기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님은 저희가 모시며 살고 있고요. 시부모님의 이혼 후 한동안은 집안 분위기가 말도 못하게 우울했었는데 3달 전 늦은 나이에 제 임신 소식에 집안 분위기는 조금 회복이 되는 것 같았어요. 물론 이 상처들이 완벽히 회복이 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릴 테지만요. 시어머니는 틈만 나면 집을 찾아와 시아버지 좋아하시는 음식을 싸왔다는 등 내 사랑하는 남편 얼굴만 보고 간다는 등 그러시길래 남편이 단단히 일렀습니다. 접근 금지 신청하기 전에 우리 앞에서 사라지라고요. 아주 시아버지한테 대단한 사랑을 퍼붓던 시어머니의 민낯이 다 드러나게 된 거죠.
살다 살다 이런 일을 다 겪게 되어 사연을 보내는데요. 저 또한 시부모님의 이혼을 부추긴 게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한동안 괴로웠었는데 시아버님이나 남편이나 이런 제가 말을 안 하고 있었더라면 평생 본인들은 속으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을 거라고 잘했다고 하셨어요. 저는 배가 부를 때까지 일을 하다가 건강하게 출산을 하고 또다시 열심히 살아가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며 가정에 행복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